야, 너 그거 알아? 1980년대에 한국을 완전 공포에 빠뜨렸던 사건이 있었어. 화성 연쇄살인사건. 1986년부터 1991년까지 화성 근처 시골 마을에서 계속 여자들이 살해당했거든. 사람들은 밤에 문도 못 열고 살았대. 경찰이 몇 년 동안 수사했는데 그때는 CCTV도 없고 DNA 기술도 없었어. 결국 범인을 못 잡고 사건은 미궁 속으로 빠졌지. 근데 세월이 지나서 2019년에 DNA 기술이 발전하면서 보관돼 있던 증거에서 범인의 DNA가 딱 나온 거야. 놀랍게도 그 사람은 이미 교도소에 있던 이춘재라는 남자였어. 그리고 자기가 저지른 살인을 10건 넘게 자백했대. 근데 진짜 허무한 건 공소시효가 다 지나서 법적으로는 처벌을 못한대. 33년 만에 진실은 밝혀졌는데 정의는 너무 늦게 온 거야. 그래도 좀 소름 돋지 않냐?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도 결국 진실은 드러난다는 거. 무섭기도 하고 묘하게 씁쓸하지. 33년 만에 드러난 진실. 진짜 공포는 인간이야.